아이티 박람회인 MEGA BAZAAR Computer가 지난 이월 이십구일부터 자카르타 컨벤션 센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만 천 제곱미터 규모의 전시장에 컴퓨터, 태블릿 피씨, 스마트폰, 디지털 카메라 등 아이티 제품들이 전시되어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삼성, 애플, 아수스, 인텔, 소니 등 아이티 관련 업체가 다수 참가하였습니다. 각 업체의 최신 제품 발표 이외에도 특별 가격을 제공하는 프로모션 행사와 퀴즈를 통한 경품 제공 행사 등이 마련되어 있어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람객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경품 추첨 행사에는 냉장고와 홈시어터, 엘이디 모니터 등 다양한 경품을 제공하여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Kami ada pameran, kebetulan pameran I T, namanya Mega Bazaar Computer, juga ada pameran games, Indonesia Game Festival, dan pameran fotograf-, fotografi yang namanya Fokus. Niat awalnya adalah untuk mengedukasi masyarakat Indonesia untuk lebih, eh, sadar teknologi di era globalisasi ini.
프레나리 홀에서 진행되는 인도네시아 게임 페스티벌에서는 행사장 안에 마련되어 있는 피씨 이백 대로 최신 게임을 체험해 볼 수 있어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일반 피씨 게임은 물론 여러 명의 유저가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멀티플레이가 가능하며 콘솔 게임, 아케이드 게임 등 게임 체험을 위한 다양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셈블리 홀에서 열리는 포토 디지털 이미징 엑스포 포커스에는 삼성, 캐논, 니콘, 후지필름 등 사진업계 유명 브랜드들이 참가하여 사진 전시회와 함께 사용자를 위한 교육 행사 등 다채로운 이벤트를 마련하였습니다.
Ya paling nggak eh, setiap eh, merek-merek produsen-produsen itu memamerkan barang-barang terbarunya itu ya juga buat buat update buat saya juga apa tentang dunia komputer, eh, mulai dari produk-produk terbarunya, terus dari mungkin dari diskon-diskonnya juga menarik kayak gitu.
이번 박람회는 오는 사일까지 계속되며 이후 인도네시아 주요 도시에서 순차적으로 열리게 됩니다. 다음 도시는 스마랑으로 삼월 이일부터 오일간 진행되며 삼월 삼일에는 족자카르타에서 오일간 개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케이티비가 전해드렸습니다.